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5 정답은 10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8 정답은 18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7 정답은 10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5 정답은 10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5 정답은 14 더하기 7 더하기 3 더하기 3 정답은 13 더하기 1 더하기 8 더하기 1 정답은 10 더하기 3 더하기 6 더하기 1 정답은 10 더하기 9 더하기 4 더하기 3 정답은 16 더하기 5 더하기 4 더하기 3 정답은 12 더하기 8 더하기 8, 더하기 7 정답은 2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5 정답은 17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7 더하기 7 더하기 1 정답은 15 더하기 5 더하기 8 더하기 5 정답은 18 더하기 5. 더하기 8 더하기 9 정답은 22 더하기 7 더하기 7 더하기 2 정답은 16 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5 정답은 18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6 정답은 22 더하기 6 더하기 8 더하기 1 정답은 15